안녕하세요. 코아카입니다. 지금 격동의 코인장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위믹스가 지금 상장 폐지됐다고 합니다. 지금 19시 26분에 상장 폐지가 돼서 한 30분여 가량, 한 40분 정도 지났나요? 지금 마이너스 50%, 60%가 가까이 찍히더라고요. 여기 절벽 보이시는지, 참 안타깝습니다. 이게 한 일주일 전인가요? 위믹스가 거래소들에 제출한 유통량하고 실제 유통량하고 한 1000만 개 이상 차이가 나는 걸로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도 되고 막 이렇게 여기저기 막 말이 많았었는데 결국에 상장 폐지가 되면서 지금 50%가 급락을 했어요. 이게 거래소 협의체 닥사가 회의를 열고 위메이드가 발행한 코인 위믹스의 거래 지원 종료를 결정했다고 합니다. 이게 사실 그래요. 코인이라는 게 정말 아직까지 법적인 제도적인 절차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이게 좀 뭐랄까요, 약간 투명성이 정말 강조되는 요즘 시점인데, 그런 시점에서 이렇게 뭔가 1000만 개 이상 차이가 나면은 1000만 개가 차이가 나죠. 1000만 개. 거기다가 위믹스 가격이 지금 이 시점으로 보자면 2,300원 정도 부근인데, 2,300원, 1000만 개. 그러면은 거의 진짜 얼마가 차이가 난 건지 시총 자체도 엄청나게 차이가 났을 거예요. 위믹스 시총이 5천억 정도 된다고 하는데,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위믹스 자체가 이뤄놓은 어떤 플랫폼이나 성과 대비 약간은 좀 상당히 커져 있는 듯한 느낌 아닌 느낌을 좀 받는 사람들이 아마 많았을 겁니다. 기본적으로 코인판에 좀 계신 분들은 이 위믹스가 아무래도 너무 시총이 크다라고 판단을 하셨을 가능성이 있어요. 얼마 전에 그 블록체인 컨퍼런스, 그 게임 컨퍼런스에 위믹스 관계자들이 오셔가지고 세계로 뻗어나갈 위믹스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, 이거 참, 너무 안타깝습니다. 이게 참, 좀 이게 마이너스 60% <laughs> 이게 마이너스 60%가 뭐 그냥 요즘 너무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요. 요즘에 약간 지금 FTX 사태부터 해가지고 위믹스가 이렇게 결국에 됐는데, 그러니까 그만큼 투명성이 앞으로는 많이 강조가 될 것이다. 예전에 코인장에서 그냥 돈놀이하고 약간 그냥 펌핑 띄우고 개미들 무덤 만들고 막 그런 식으로 과거엔 진행이 됐다면, 지금은 엄청나게 투명하게 운영을 하지 않으면은 절대 안 되는 그런 판이 이루어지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약간 들긴 듭니다. 아, 참 위믹스 들고 계신 홀더분들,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이 참, 이게 어떻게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. 아유, 계속 내려가네요. 지금도 지금 계속 빠집니다. 참 이게 일순간에 어떤 해프닝이었으면 좋긴 하겠는데, 홀더는 사실 무슨 피해겠어요. 사실 위메이드가 이렇게 결정을 한 거에 대해서 어떤 유통 물량이 이렇게, 아유, 계속 빠지네요. 아이고, 이게 참 계속 내려갑니다 지금. 하여튼 이게 그만큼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는 그만큼 코인판이 위험하기도 하고 투명성이 많이 강조가 되는 시장이 될 것이다. 앞으로는 정말 무엇보다 투명하게 운영하지 않으면 앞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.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홀더분들, 이게 하나의 해프닝이었으면 좋겠네요. 개개인 홀더분들은 사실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? 예, 하여튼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급하게 영상 찍었는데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감사합니다. 코아카였습니다.